네, 선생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하고 이제 굉장히 밀접한 관계 속에서 선생님 공부 너무 잘하셨는데요. 지금 듣고 계시는 많은 다른 후배 수강생 선생님들이 아마 문제풀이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나, 문제가 왜 중요한가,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왜 중요한가, 왜 어떻게 문제를 많이 푸는 게 도움이 되나, 왜 중요한가, 요거에 대해서도 좀 궁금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난이도 높은 문제부터 시작해서 신경향 정말 많은 문제를 다루어 드리잖아요. 그러면 그런 문제들을 어떻게 공부 방법, 어떤 공부 방법을 활용해서 어떻게 이 문제풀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나, 그거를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일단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하는 이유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문제는 세상에 있는 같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정말 많은 문제, 같은 이론 내용이더라도 정말 다양한 문제가 나올 수 있다고 이지선 강사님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그거에 100% 공감을 하는 사람이라서 피아제는 이 문제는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 이 이론은 이렇게도 나올 수 있고 다양하게 정말 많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문제를 많이 풀어본다는 거는 이제 저에게 필요한 방패 수단, 방어 수단으로서 정말 사용할 수 있는 거라서 정말 다양하게 풀어볼수록 나의 이제 방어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늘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많이 푸는 거는 저의 이렇게 스킬을 높이는, 저의 이제 능력치를 높이는 정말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문제가 중요한 이유는 내가 암기가 되어 있는지 되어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문제가 물어보는 게 정의를 물어봤는데 정의를 못 쓴다면 내가 정의가 암기가 안 된 것이고, 명칭을 물어봤는데 명칭을 대답을 못 한다면 명칭이 암기가 안 된 것이고, 그래서 이제 자신의 부족한 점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있어서 문제 푸는 것은 정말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문제 풀이를 활용하는 방법은, 저는 이제 문제를 풀고 나면 채점을 하고 그다음 그걸 영역별로 나눠요. 그래서 이제 신체는 신체 파트에 끼워놓고 의사소통은 의사소통 파트에 끼워놓고 하면서 이제 영역별로 다 모아놓고, 이제 문풀반이 끝날 때쯤 한 8월, 9월 때는 이제 전범위를 계속 보기 때문에 전범위를 영역별로 돌릴 때 내가 부족했던 부분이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보면서 틀렸던 문제만 다시 또 풀어보기도 하고, 이제 신체 파트 공부할 때 신체 문풀을 꺼내서 이제 신체 문풀 풀면서 공부를 하고, 이런 식으로 영역별로 정리, 이렇게 뭐지, 이지선 강사님은 이제 한 영역별로 이제 문제를 다 주시는 게 아니라 전범위가 모여있는 문제들이 되게 많았어서 이거를 이제 교과별로 나눠서 그 해당 교과를 암기하거나 그 해당 교과를 공부할 때 이지선 강사님의 문제풀이를 다시 꺼내서 틀렸던 거나 외워야 될 거나 이런 것들을 다시 공부를 하면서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틀렸던 문제 두 번, 세 번 더 풀어보고 이렇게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따로 오답 노트를 만들지는 않았고, 왜냐면 문제를 하도 많이 풀어서 오답 노트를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단권화 자료나 아니면 제 이론 자료에 포스트잇으로 붙여놓는 정도의 오답 노트 식으로만 만들었고, 이제 두 개, 세 개 똑같은 게 있어요.
네네. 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제가 정말 취약한 부분이구나 생각하고 한 번 더 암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문제를 풀이하시면 정말 많은 실력이 향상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나름대로 좀 단권화하는 작업을 선생님만의 방법을 활용하신 것 같아요. 선생님 혹시 하루 루틴을 어떻게 보내셨는지, 하루 루틴 보내신 거를 좀 말씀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하루 루틴을 좀 소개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초수, 재수랑 삼수 이렇게 나눠서 이야기하자면, 초수, 재수 때는 이론반 때는 강의 위주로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초수 때는 강의 이해하는 데 많이 시간을 썼고, 그 다음에 이제 재수 때는 이해는 다 했기 때문에 암기하는 데 시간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이론반 강의 때 무조건 암기를 쭉 시작해서 발달 파트를 나가고 있다면 저는 그 주에 발달을 다 암기해서 그 주 토요일 날에 발달 이제 백지 쓰기를 키워드 중심으로 백지 쓰기를 해서 목차별로 암기를 차근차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6월에 암기를 다 끝냈어요. 그랬고 삼수 때는 이제 그 재수 때 암기를 해놓은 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6월까지는 일병행을 하면서 차근차근 그냥 뭔가 책을 기억을 상기시키는 정도로 이제 초반을 보냈고, 이제 삼수 되어서는 문제를 푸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이론반 때와 문제반 때는 정말 많은 이렇게 공부 시간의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문제반 때가 더 많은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개인 지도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부분은 어떤 거가 있을까요? 사실 개인 지도를 받지 않았으면 1차든 2차든 수석까지는 할 수 있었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진짜 선생님 많이 전 정성을 들였어요, 쌤한테. 자, 그러면 일단은 그냥 편하게 말씀을 해봐 주세요.
1차에서 장점은 내가 문제를 해석하는데 어떤 오류가 있는지 이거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암기가 부족한 사람인지 아니면 문제를 잘못 해석하는 사람인지 이런 것들을 잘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이거를 극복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 저를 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시간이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 1차는 그래서 나를 객관적으로 돌아볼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2차 때는 뭔가 안심이 된다고 해야 될까요? 왜냐면 2차 때는 이제 뭔가 합격이 코앞인 것 같은데 이거를 잡기가 정말 어렵고 누구에게 뭔가 물어보기도 되게 애매한 순간이기도 한데, 뭔가 저보다 더 경력이 있으시고 보는 눈도 있으시고 어떻게 하면 더 합격에 다가갈 수 있는지 알고 있는 분에게 조언을 구하는 거는 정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편안하게 물어볼 수 있고 나를 다 드러낼 수 있는 사람한테 지도를 받는다는 게 되게 좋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좀 장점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 너무 잘 해주셔서 저도 참 보람이 있었어요. 할 때마다 막 실력이 느는 거를 보는 게 정말 보람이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지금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문제풀이도 되게 중요하지만은 암기에 대한 부담도 너무 크잖아요. 암기 방법 추천해 주실 수 있는 것 좀 쉽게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암기는 초수분들에게는 정말 말해주고 싶은 게 목차부터 외워주시라는 말을 꼭 하고 싶어요. 저는 초수 때 목차 암기 없이 그냥 되는 대로 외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머릿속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재수 때 이거를 보완해서 목차부터 암기를 했더니 정말 책이 그냥 술술 읽히고 책을 안 봐도 책 페이지를 찾을 수 있을 정도로 암기가 잘 되었거든요. 그래서 목차를 암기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 처음부터 다 끝까지 암기하려고 하기보다 목차, 소주제, 대주제, 소주제, 그 다음에 용어 이런 식으로 점점 나아가면서 회독수를 늘리는 게 중요하지, 한 번에 다 암기하려고 하는 욕심보다는 목차 암기하면서 1회독하고 목차와 소주제를 같이 보면서 2회독을 하고 목차와 소주제, 용어 이런 식으로 해서 3회독을 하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여러 번 다 회독을 하는 게 정말 암기의 효과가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암기 방법을 쓰는 게 제일 좋고, 두 문자도 정말 유용하게 활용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지금 들으셨죠? 제가 지금 이제 암기장하고 이런 거 활용해서 지금 초반에는 다 완벽하게 외우려고 하지 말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체를 보고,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암기를 해야지, 그 영어 단어 외우듯이 처음부터 막 그렇게 막 우리가 뭐 그 한 장을 머릿속에 복사해 넣을 수는 없는 거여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역시 수석 합격하신 선생님께서는 또 제가 늘 평소에 얘기했던 그런 방법 실천해 오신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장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한 가지 더 덧붙여서 간단하게 당부해 주실 말씀이 있으면 그것만 듣고 너무 감사하게도 이 자리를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전에 말했던 것처럼 공부는 혼자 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스터디 의존형이어서 스터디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너무 아, 이 공부는 혼자 하는 거랬어 하고 이기적인 마음으로 하기보다는 다 약간 도움을 주고 서로 도움을 받으면서 의지할 수 있는 스터디, 마음 맞는 스터디원을 찾고 함께 공부하시고 이지선 강사님이랑 이제 어려움도 나누시고 매주 목요일 날에 줌도 운영하시니까 어려운 점 있으시면은 이제 편안하게 말을 이제 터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너무 선생님 감사하고요. 이 인터뷰를 들으시는 모든 선생님들도 다음에는 선생님 차례입니다. 그래서 꼭 합격하실 수 있음을 믿음을 갖고 항상 자신감과 밝은 마음, 행복한 마음으로 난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끝까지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평가원 지역에서 수석 합격하신 선생님도 앞으로 더욱더 성장하셔서 우리나라의 유아교육을 크게 발전시키시는 훌륭한 그런 인재로서 성장하시고 크게 기여해 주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행복하세요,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